여기가 어디지?
일곱? 여기에 일곱? 어우, 맞네.
일곱이라고?
아니, 몇 명 있었어, 근데. 아니, 어, 샷건.
이러지 말자.
시작하자마자 떠 빼라니. 아까 이쪽에서 봤단 말이야. 어? 소음기? 아,
어, 다시 찾았어.
음. 기름통 주워 간다. 아까 이 위쪽이었는데.
나 있는 쪽에 다시 있어. 갈 거면 빨리 움직여야 돼.
음, 음. <laughs> 근데 나 샷건 하나밖에 없어갖고. 아, 그래? 학교로 갈 거지? 그럼 빨리 그냥 가자. 어? 한놈 발견. 한놈 발견.
손 들었어?
아, 저. 지금 건물. 지금 앞에 건물. 보이지? 창문 열고, 어, 여기 지금 들어갔어.
봤어.
여기 들어갔어.
어, 누가 뒤에 뛰어 들어와.
따라온다고?
응.
아, 여기 이어진다. 아씨, 아프다, 씨. 아싸, 스칼.
기절해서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너 어딨어?
여기 있는데?
어딨어? 어, 어디야?
나와서, 그, 올라오면 있어.
어.
나와서, 저기, 계단 올라오면 있어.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아니,
어머, 얘 이리고 죽었어?
음,
어, 손 뒤로 꺾였는데?
꺾어버렸어. 역시, 한 방에 큰 데미지 주는 거는 샷건이야.
한 번에 죽었다 했지?
아, 뿅, 뿅. 가자. 다시 하러 가자. 아이, 깜짝이야.
와, 조심해.
총소리가 정면인데, 어디지? 아까 다시아 있는 건물이? 이쪽이구나. 어디지? 총소리가 가까워졌는데.
여기, 여기, 다시 여기.
그래, 빨리, 빨리 가자.
이제 왼쪽으로 틀지? 어이구. 글로 가면 총 있는 대로 가는 건데, 애들 있는 대로.
원래? 위쪽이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이 마을을 크게 빠져나가. 크게 둘러서 빠져나가자. 야, 이게? 이게?
그게 크게 들어온 거야? 앞에 눈 들어, 눈 들어, 눈 들어, 눈 들어! 어,
아이, 깜짝이야. 두 번이나 놀랐네.
총 쏜다, 우리 앞에.
총 맞네, 우리 총 맞네. 에이, 설마 죽겠어. 에이, 설마 맞겠어. 에이, 설마.
어? 뭐야?
3호터 아니야? 2호터다.
기름 넣고 가야지. 같이 가, 같이. 안 털렸어? 학교가 안 털렸네. 청정학교라니. 아, AK 쓸 거면 여기 많아.
안 써, 씨.
안 써, 이씨. 굉장히 많은데?
안 써, 씨.
안 써, 이씨. M4는?
엠퍼 쓸래.
아, 뚝배기가 지금까지 없었다니. 충격적이다.
어씨, 왜 또, 엠퍼 어디 갔어?
아, M4는 없었는데 M4 파츠가 나왔었어.
응.
스칼?
아, 좋지.
스칼, 스칼.
너 안 써?
아, 나 있어서.
아, 그래, 나 스카.
2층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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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근데 탄이 없는데. 나도 탄이 많지가 않아서. 돌면 나오겠지 뭐. 옥상을 가볼, 오호라. 아, 이걸로 쓸까?
뭔데?
어? S12K. Shotgun.
음,
10발 들어가는 거.
지역이 너무 많다. 집 아치다.
퀵드로우 탄창은 붕대 버려야겠다. 아, 가방이 필요해. 3가방이 필요해.
학교를 조금 더 있어도 될 것 같아.
그래.
아니, 부탄만 왜 이렇게 많아? 허참. 허허 참.
파츠가 없네요.